네, 구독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딸기, 산딸기를 조금 그 선물을 받았어요. 그런데 산딸기는 지금 크게 한 달 전에 하우스에서 나오는 건 이미 나왔어요. 지금 현재 6월 초순인데요. 6월 8일인가 7일인가. 근데 드리고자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잘 세척해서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이걸 따실 때 상당히 조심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굉장히 이게 끝이 연하기 때문에 코팅 장갑을 끼기도 그렇고 비닐 장갑도 그렇고 그래요. 그래서 코팅 장갑을 끼시고 끝에 살짝 구멍 <laughs> 손가락 끝이 안 닿을 수가 없답니다. 조금씩 이렇게 딴 건데 우리가 먹을 때는 아주 위생적으로 조심을 해서 잘 땁니다. 그리고 지금 한 달 전에는 비닐하우스 제품이 나왔고, 지금은 이제 노지 산딸기입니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좀 빨간색 용기에 있어 가지고 더 좀 강조하기 위해서 밝은색인데, 한 5분 정도 이 식초물에다가 담궜다가, 싹 다시 식초를 세척을 해서 그렇게 먹으면은 안전하게 우리가 산딸기를 맛있게 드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노지 산딸기가 되니까 상당히 깨끗하고요. 실제로 재배하지 않고 산에 있는 거는 요거보다 맛은 조금 진하고 향도 진해요. 근데 그렇게 뭐라 합니까? 완전히 위생적이는, 어차피 위생적이지는 못합니다. 노지나 실제 야산에서 채취한 산딸기, 요거는 좀 조생종이겠죠. 어차피 식초물에 한 5분 정도 적당히 식초를 타가지고 5분 정도 두셨다가 한 3분만 둬도 됩니다. 그렇게 싹 세척해서 드시면은 이상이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많이 사드세요.